미래 대한민국의 주인인 우리 아름다운 청년들, 그리고 대한민국 대통령직에 도전하는 정치인들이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청년 대선 주자에게 길을 묻다. 그 세 번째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뵈니까 몇 년 전 청춘 콘서트 할 때 생각이 납니다. 그때 정말로 많은 청년분들과 함께 고민을 나누었고 어, 그런 많은 문제들을 보면서 어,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의 문제를 풀어야겠다는 각오를 다지게 됐습니다. 아시겠지만 처음에 저는 의과대학을 나왔습니다. 어, 의대 학생이었습니다. 그때 제 가졌던 고민이 어떻게 하면 사회로부터 빚진 마음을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을까 였었습니다. 학생 때 공부만 하다 보니 많은 사회 구성원들로부터 받은 도움들, 저도 조금이라도 돌려줬으면 좋겠다. 한 사람의 사회인으로서 어, 제 구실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료봉사활동을 그때 시작했습니다. 의과대학으로서 할 수 있는 게 그 일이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겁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하면서 정말로 많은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주말에 구로동에 갔습니다. 어, 성당을 빌려서 많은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정이 할머니와 손녀딸 두 사람만 살고 있던 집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관절염이 심해서 움직이지를 못하시고 중학생 손녀딸이 신문팔이 하면서 이제 그 겨우겨우 먹고 살던 그런 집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보니까 상가집이 돼 있는 겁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겁니다. 아유, 왜 돌아가셨나 보니까 손녀딸이 너무 힘들어서 그냥 달아났습니다. 할머니는 그냥 굶어서 돌아가신 겁니다. 그런 모습들 보면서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힘겹게 힘겹게 살고 계신가, 그런 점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비정한가, 나는 그러면 어떤 일들을 해야 하는가, 그런 고민을 많이 겪었습니다. 아마 그때 마음이 지금까지도 간직하고 있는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의대를 졸업하고 나서는 의학 연구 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컴퓨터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운명처럼 컴퓨터 바이러스를 만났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입니다. 그때 정말로 컴퓨터 바이러스가 수많은 컴퓨터 감염을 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이게 치료할 수 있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가진 지식과 경험 총동원해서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브이쓰리 만들고 나머지 시간은 의학 연구자로서 사는 세월이 칠 년이 이제 지나게 됐던 겁니다. 그때 저는 정말로 보람을 느꼈습니다. 제가 사회로부터 계속 받기만 하다가 저도 이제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일부라도 제가 역할을 할 수 있고 돌려드릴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큰 보람이어서 이걸 가지고 뭐 돈을 벌겠다든지 그런 생각 전혀 하지 않고 계속 새벽에 일어나서 브이쓰리 만들어서 무료 배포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했습니다. 이제 그러다 칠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는 없는 상황이 되게 됐죠. 바이러스는 매년 두 배씩 늘어나서 새벽에 세 시간 정도로는 도저히 치료가 불가능하게 되었고, 의과대학 쪽으로도 이제 제가 지도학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된 겁니다. 고민 끝에 의사는 저 말고도 많지만 바이러스 백신은 저밖에 만드는 사람이 없었으니 저를 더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야겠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첫 번째 도전이었던 겁니다. 어, 편안하고 안락하고 미래가 보장된 것을 버리고 이제 정말 불확실하지만 저를 더 필요로 하는 곳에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 했습니다. 사 년 내내 은행에 돈 꾸러 다녔습니다. 언제 망할지 몰랐습니다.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에 그 보험 판매하는 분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워낙 수완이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저 빼놓고 다 가입했습니다. 저만 안 했습니다. 왜냐? 아무리 생각해봐도 보험료를 일 년 후에 낼 자신이 없었어요. 그 정도로 사실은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 어, 계속 노력하다 보니, 그리고 또 한 번 했던 실수는 반복하지 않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이제 회사가 좋아졌습니다. 그때, 어, 아마 제가 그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성공이라는 게 뭔가, 이 성공의 내가 얼마나 많은 그 기여를 한 것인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사실은 저하고 똑같은 조건인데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사람은 이 정도 성공을 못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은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여건을 만들어주고 많은 사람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조그만 성공이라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성공이란 결과물에 백 퍼센트를 내가 다 만들었다고 주장할 수 없는 겁니다. 오히려 그 중에서 절반은 사회의 몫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철수 연구소 그 지분의 절반을 기부했습니다. 그래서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시가로 천오백억 정도가 됐는데요. 처음에는 안철수 재단이라고 했습니다만 어, 이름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 다 지우고 제 이름에 제일 앞에 이응만 남겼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재단이 됐습니다. 이제 지금도 그 재단이 여러 가지 좋은 일들 합니다. 그 사회적인 기업들 많이 도와주는 그런 일들, 그 다음에 청소년들과 은퇴한 선생님들을 연결시켜줘서 공부를 직접 도와주는 일들, 이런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처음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실수를 합니다. 대학 교수 이제 첫날입니다. 첫 강의하고 나서 방에 돌아와서 생각했습니다. 대학 교수가 이렇게 강의 못해도 되는 건가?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근데 저는 또 한 번 했던 실수는 다시 하지 않는 타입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청춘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도 그 저희 방으로 어떤 한 학생이 찾아왔습니다. 상담하러 찾아왔는데 어, 십 분도 되지 않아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 겁니다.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정말 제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그 학생과 대화를 나누면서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면서 이제는 저를 찾아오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어, 제가 직접 찾아다니면서 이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어, 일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제 전국을 다녔습니다. 근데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수도권이 아니라 비수도권을 위주로 다녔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혜택이 많지 않은 곳에 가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그 공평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그 지역에서도 어, 그 제일 큰 대학은 안 갔습니다.
상대적으로 그 대학은 그래도 어, 다른 곳에서 오는 강사들이 항상 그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항상 이 위권 이하 대학만 가서 청춘 콘서트를 했던 이유가 바로 그래서입니다. 그때 많은 문제점들을 사실은 깨닫게 됐습니다. 정치를 하면서도 그 정말 처음에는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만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지금 작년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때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당이 자리 잡으면서 우리나라 정치 제도는 양당 제도가 아니라 이제는 삼 당 제도가 되게 된 겁니다. 그게 무엇 때문인가? 그거는 이대로는 안 된다는 국민들의 마음이 모아, 모아져서 그런 결과가 만들어진 겁니다. 돌이켜보면 작년 이천십육 년은 저는 세계사에 기록될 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천십육 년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지금 이 구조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전 세계로 널리 퍼져가고 그것에 대한 분노가 폭발한 해입니다. 작년에 초에 영국의 국민투표를 통해서 영국이 유럽연합으로부터 탈퇴했습니다. 브렉시트입니다. 그건 왜 그랬냐? 너무나 지금 살기가 힘든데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변화든 나쁜 변화든 이대로 가는 것보다는 낫겠다고 해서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기존 질서에 대한 분노가 폭발한 겁니다. 미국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도 같은 겁니다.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좋은 변화든 나쁜 변화든 어쨌든 변화하는 게 조금이라도 정말 숨을 쉴 수 있겠다. 그 생각이, 그 분노가, 대중의 분노가 폭발했던 겁니다. 그런데 저는 어, 희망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기존 질서에 대한 분노가 폭발했다는 점은 다 마찬가지지만 그게 다르게 표현됐습니다. 영국이나 미국은 나쁜 변화라도 어쨌든 택하자. 그래서 좀 정신 차리게 만들자라고 선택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두 당이 문제를 못 푸니까 그러면 세 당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라고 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국민들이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청년들의 문제가 가장 심각합니다. 이런 문제들을 정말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국가의 미래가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나라가 아니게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만들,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돈 꾸러 다닌 경험도 말씀을 드립니다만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리기가 너무나 죄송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면 청년들이 예전 저와 같은 기성세대보다도 훨씬 더 어렵습니다. 정말로 미안합니다. 이런 문제들 제가 제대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금 제도권 하에서 국민들께서 주신 그 권한을 가지고 풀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가 청년 실업입니다. 지금도 어렵지만 앞으로 오 년간 더 어려워집니다. 이런 문제들을 우리나라 전 정치권이 사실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만 할 때입니다. 오 년 뒤에는 조금씩 나아질 겁니다. 청년들의 숫자도 줄어듭니다. 오 년 후가 되면. 그 다음에 많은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하면서 빈 일자리들이 생겨납니다. 따라서 이번 오 년을 특단의 대책으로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 다하겠다는 약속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